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두 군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구약성경 구백칠십오 면 혹은 구백칠십육 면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신약성경 일 면 맨 앞에, 신약성경 맨 앞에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이 시간에 우리는 주후 이천이십오 년, 우리 주님께서 오신 지 이천이십오 년이 되는 어, 이 성탄절 앞두고 성탄 칸타타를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여러분, 성탄 칸타타란 이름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성탄을 주제로 한 이야기가 있는, 스토리가 있는 성악곡을 의미합니다. 물론 성경에는 성탄 칸타타라고 하는 용어나 단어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칸타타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기록과 그리고 천사들의 찬양이 복음서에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교회에서는요, 이 내용을 바탕으로 이 성탄 칸타타를 준비하고 또 찬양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이렇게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축하하는 것이죠. 바로 오늘 우리 성가대 대원들이 바로 이런 영광을 또 받았고, 그렇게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을 갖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지휘자와 반주자 그리고 대원들이요, 칸타타의 내용을 마음에 두고 또 많은 시간을 또 들여서 어, 기도하면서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잠시 후에 칸타타를 연주합니다. 바라기는요, 이 시간을 통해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울러 우리 성도들, 이 자리에 함께 예배에 참석한 우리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샘솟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이거 아십니까? 음악의 아버지인 세바스찬 바허, 그리고 음악의 어머니인 핸델, 뭐 이것은 다 아시죠? 오늘 처음 들으시는 거 아니잖아요. 음악의 아버지 바하, 음악의 어머니 핸델, 예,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예.
깜짝 놀랐네. 어, 이 음악의 아버지 바흐와 음악의 어머니 핸델 역시 이 성탄 칸타타를 남긴 거예요. 먼저 이 요한 세바스찬 바흐, 이게 full name입니다. 우리는 바흐이라는데 요한 세바스찬 바흐는요, 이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의 성탄 기록을 총 육 부의 칸타타 형식으로 이제 구성한 대표작이 바로 크리스마스 오라토리오가 있습니다. 뭐 영어로 굳이 이제 표현하면 비더블유브이 이사팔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음악의 어머니 핸델, 제가 그 바하하고 핸델을 보면서 저때 당시에 사람들이 머리 모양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두 사람의 얼굴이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하 사진을 먼저 찾고 핸델 사진을 찾았는데 똑같은 사람이 아닌가 해서 다시 보았어요. 근데 다른 사람입니다. 핸델은요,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또 성탄 해마다 성탄 칸타타의 단골 곡이라고 할 수 있죠. 가장 많이 불리우는 곡인 메시아가 있습니다. 핸델이 이 메시아를 작곡할 때의 일인데요. 그 당시에 핸델은 이 경제적으로 이제 파산 상태였고 건강도 굉장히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핸델이요, 예, 이사야의 예언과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대속의 죽으심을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곡을 쓸 때에 마치 하늘이 열리는 것을 같은 그런 환상을 보았다라고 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바로 임한 것이죠. 특히 이 부의 할렐루야를 작곡할 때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나는 내 앞에 천국이 펼쳐지는 것을 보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배웠다라고 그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시 후에 우리 성가대가요, 이제 성탄 칸타타를 이렇게 연주할 텐데요, 이 찬양을 할 텐데 바로 그때에 핸델이 보았던 그 하나님, 마리아가 경험하였던 그 은혜가 바로 성탄 칸타타가 울려 퍼질 때에 이 자리 가운데에 또한 함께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찬양은요, 그냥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향한 바로 영혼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의 배경이 되는 이천 년 전 첫 번째 성탄 칸타타는 어떠하였을까요? 저는 오늘 성탄 칸타타를 준비하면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첫 번째 성탄 칸타타입니다. 첫 번째 성탄 칸타타는 어떠하였을까? 물론 그 내용이 복음서에 다 들어있는데 성탄 칸타타 대원들은 누구였을까? 여러분들 이따가 잠시 뒤에 성탄 대원들이 있으면 얼굴을 다 볼 수 있잖아요. 그때 첫 번째 성탄절 때에 성탄 칸타타 대원들은 누구였을까? 누가 메시아의 탄생을 축하하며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성탄 칸타타를 불렀을까?
그리고 어떤 내용으로 구성, 구성되었을까? 여러분 구성, 궁금하시죠? 음, 궁금하시다 해주십시오. 우리 십일월부터 주일마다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미 메시아의 오심, 즉 성탄을 예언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 칸타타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우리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것이 성탄 칸타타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딴 이사야서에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렇게 성탄 칸타타의 내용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예언의 말씀이요 칠백 년 후에 그대로 이루어졌고 바로 그날 성탄절 날에, 첫 번째 성탄절 날에 천사들을 통하여서 찬송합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고 칸타타의 내용이 나옵니다. 먼저 마리아의 찬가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마리아가 하나님 은혜를 기뻐하면서 부른 노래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말미에 있는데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면, 이렇게 찬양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성탄하신 메시아를 천사들이 찬양합니다. 합창하잖아요. 성탄 칸타타의 클라이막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웅장하게 바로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바로 그 찬송 메들리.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할렐루야. 이 내용은, 이 찬양은요, 우리 믿는 성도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런가 하면 그 당시의 배경 또한 이 성탄 칸타타를 이루고 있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바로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님과 동방 박사들이 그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는 그런 내용이죠. 바로 베들레헴에 향한 그 여정, 별을 보고 베들레헴을 향해서 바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곳을 향해서 가는 그 여정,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찬양을 통해서 불렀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탄생하고 구유에 놓이신 그 예수님의 그 모습. 그런가 하면 우리 동방 박사들이 그 예수님께로 나아가서 가지고 온 정성스럽게 준비한 바로 예물을 드리는 그 장면 또한 바로 성탄 칸타타를 이루고 있는 중요한 배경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시간을 들여서 우리 성탄 칸타타를 준비하였습니다. 바라기는요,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이 성탄 칸타타 대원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수고를, 그 마음을, 그 정성을 우리 하나님께서 분명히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요, 오늘 성탄 칸타타를 통해서 성탄의 의미를 다시 한번 더 마음에 새기시고 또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시며 기쁜 마음으로 또한 경건한 마음으로 이제 나흘 앞으로 다가온 성탄절을 그렇게 맞이하시는 복 있는 성도들 우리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